글로벌 무역 자유화 시대, 치열한 무역 경쟁 속 공정한 무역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들이 있다. 국내 기업의 든든한 수호자이자 대한민국 산업의 발전과 함께 세계 속 공정무역을 선도하는 무역위원회. 그들의 보호가 지금 시작된다. 세종시에 위치한 정부청사의 무역조사실. 조사관들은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다.
아침부터 많이 바쁘신가 봐요.
아, 네, 오전 중으로 보내야 하는 보고서가 있어서요.
무역위원회는 불공정한 무역행위로부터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기관으로 이곳의 제반 업무를 처리하는 무역조사실 조사관들의 임무는 매우 막중하다.
아직도 많이 바쁘세요?
네, 아무리 바빠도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기에는 어쩔 수 없죠.
혹시 지금 무슨 사건 조사,
네, 방금 뭐라고 말씀하셨죠?
아, 지금 무슨 사건 조사하시길래 이렇게 바,
아, 죄송한데 뭐라고 하셨죠?
아, 아닙니다.
이곳은 국내 합판 제조업체 중 하나인 대상산업. 이 업체는 몇 달 전 무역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한 뒤 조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어, 지금 조사 중이고 이제 곧 공청회 열릴 예정이야. 어, 그래, 고마워. 다음에 봐요. 어서 오세요.
저희는 국내에서 자리 잡은 지 얼마 되지 않은 합판 제조업체입니다. 자체 개발한 기술과 공정을 통해 건설 기자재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높은 품질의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죠. 매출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시점부터 거래처들이 하나둘 계약을 끊더니 매출이 급감하기 시작한 거죠. 조사한 결과 베트남산 합판이 아주 낮은 가격으로 국내에 수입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품질이라도 가격 경쟁력에서 이렇게까지 밀리면 힘들 수밖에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럼 혼자서 해결 방안을 찾으신 건가요?
아, 아직 다 안 끝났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 후 바로 무역위원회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거기 무역위원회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떤 일로 전화 주셨어요?
네, 제가 이런 피해를 입었는데요. 도움을 받고 싶어서요.
아, 무역 구제를 받고 싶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조사 신청서와 덤핑 수입으로 인한 실질적인 피해에 관한 증빙 자료를 저희 무역위원회 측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조사 개시 여부가 결정되면 예비조사, 판정, 잠정조치, 본조사를 거쳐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업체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역위원회의 역할에 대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공청회에서 이들은 어떻게 활약할지 그 현장을 따라가 보았다.
지금부터 구제 이십삼 다시 이공이일 다시 칠오 베트남산 합판의 덤핑 사실 및 국내 산업 피해 유무에 관한 공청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조사관은 본 사건과 관련된 조사 내용을 설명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채린 조사관입니다. 본 건은 베트남산 합판의 덤핑 수출로 인하여 막대한 타격을 받은 대상 산업이 덤핑 방지관세 부과 신청을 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증빙 서류를 검토한 결과 국내 합판 산업이 실질적 피해를 입은 충분한 근거가 있다고 판단, 조사 개시를 결정하였고 금일 이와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조사 대상 물품이 국내 생산품과 동종 물품인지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베트남산 합판은 포장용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합판은 주로 건설용으로 사용되지 않습니까? 제품의 용도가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동종 물품이 아닙니다.
아니, 베트남산 합판을 포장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합판은 관련 법규 또는 규정 어디에서도 포장용이라는 용도를 기준으로 물품을 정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번 저건산업과 후창산업, 중국산 합판 단덤핑 사건에서도 용도를 기준으로 합판을 정하는 건 타당하지 않다고 판정이 났다고요.
산림청 의견 조회와 현지 조사 결과 국내 합판과 베트남산 합판 모두 건축용, 포장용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본 사건의 동종 물품 여부에 대한 양측의 의견을 들어보았으며 충분히 검토하였습니다. 동종 물품 여부에 대한 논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본위원회의 종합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생산품은 조사 대상 물품과 품명, 제조 공정, 물리적 특성 및 구성 요소, 용도 및 기능, 품질 및 소비자 평가가 동일 또는 유사한 것으로 검토되었다.
따라서 위원회는 조사 대상 물품과 국내 생산품은 대부분의 요소가 동일 또는 유사하여 국내 시장에서 직접적 경쟁관계에 있는 동종 물품에 해당하는 것으로 판단한다. 이어서 국내 산업 피해 유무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당 쟁점에 대하여 관련 법규를 기반으로 덤핑 수입 물량이 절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증가하였는지 여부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베트남산 합판의 덤핑으로 인해 물량 및 가격 효과가 발생하였으며 국내 산업은 실질적인 피해를 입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국내 업체들의 피해를 인정받기 위해 얼마나 많은 자료들을 찾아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관세청 수입 통관 자료를 통해서 실제로 덤핑 물품의 수입 물량은 매년 급속도로 증가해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수입 물량은 절대적으로 증가해왔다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외 경쟁국과의 상대적 수입 물량을 살펴봤을 때도 지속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늘려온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중국과 말레이시아산 합판에 대한 덤핑 방지 관세의 영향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것이 큰 이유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덤핑 물품이 국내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덤핑 물품은 국내 산업의 생산량과 가동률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국내 산업 답변서를 통해 베트남산 합판 수입이 증가한 이후 국내 업계의 지속적인 생산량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잠시만요. 자기들이 경쟁력 없어서 생산 못한 걸 왜 우리 같은 해외 합판 생산업체 그리고 수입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겁니까?
맞지, 맞지. 솔직히 중국, 말레이시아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전후로 한국 업체들이 달라진 게 뭡니까? 예? 노력을 해서 발전할 생각을 해야지. 계속 덤핑 방지로 장사할 겁니까? 중국, 인도네시아, 다음은 베트남. 언제까지 그렇게 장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노력? 지금 노력이라고 했어요? 국내 생산업체들은 당신네들 덤핑 행위로 힘들어하면서도 끊임없이 연구개발을 해오고 있다고요. 유해물질 방출량도 줄여보고 접착력 강화하는 부재료도 개발해보고. 아? 애초에 불공정한 싸움을 시작한 게 누군데 어디서 지금 큰 소리야?
자, 자. 모두 조용히 하십시오. 지금부터 본위원회의 국내 산업 피해에 대한 종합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산 조사 대상 물품의 수입으로 인해 국내 산업에 실질적 피해가 발생하였으므로 조사 대상 물품의 수입과 국내 산업의 피해 사이에 명백한 인과관계가 존재한다고 판단한다.
이제 남은 건 위원들과 위원장의 판단뿐. 무거운 분위기에 장내는 침묵만이 감도는데 그렇게 몇 분 후 드디어 결과가 나온 것 같다.
종합 검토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국내 합판 산업을 수입 합판에 의존할 경우 공급 가격 인상 및 불안정한 자재 공급에 의해 경쟁력 악화를 초래할 수 있다. 그러므로 앞으로 오 년간 베트남산 합판에 십 점 육오 퍼센트의 덤핑 방지 관세를 부과하여 국내 산업에 대해 충분한 회복 기간을 부여하도록 한다.
치열한 공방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 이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조사관님! 오늘 공청회 어떠셨어요?
저는 항상 모두 일을 마치고 돌아갈 때 그 순간이 제일 좋죠. 깨끗하게 씻고 이제 맥주 한 캔에 넷플릭스 딱 보면 신청인이 기뻐하는 모습 보면 되게 뿌듯해요. 그런 행복한 웃음이 있어서 힘들지만 보람찬 직업이라 생각해요.
이번 사건과 같은 결정이나 신청인이 안심해하는 모습을 보면 저희 일의 뿌듯함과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또 다음 일을 시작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요.
보이지 않는 곳에 서려 있는 그들의 땀과 열정, 이들의 다음 활약이 기대된다.
그 옛날 뛰어난 경제성장의 이면 속 외롭게 쌓아온 기업들. 그러나 현대의 글로벌 무역 성장과 함께 공정함의 가치는 더욱 대두되었다. 그 속에서 우리나라의 산업의 보호막이 되어주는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 정확한 조사와 현명한 판단력으로 때로는 섬세하게, 때로는 강하게 무역 질서를 찾아주는 사람들. 그들의 이름은 무역위원회입니다.